다리미패밀리 11회 이야기입니다. 큰일 났네요. 백지연의 잃어버린 5만 원권은 AA로 시작한다고 말을 했는데 마침 가사도우미 배혜자가 봉희에게 받은 AA가 찍힌 5만 원권을 백지연에게 고스란히 주고 말았잖아요. 그러니 백지연은 돈을 보고 깜짝 놀라겠죠. 아줌마, 이 돈 어디서 받았어요? 누가 줬어요? 왜요? 우리 옆집 세탁소 사장님에게 받았어요. 그런데 백지연은 봉희를 잘 알죠. 단골 세탁소 사장이니까요. 그러니 당장 봉희를 찾아오겠죠. 사장님, 저 여쭤볼 게 있는데요. 배혜자님께 드린 5만 원권은 어디서 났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순간 봉희는 머릿속에 번뜩하고 정신이 들면서 스치는 생각이 있는 거죠. 어? 그 돈 주인이 혹시 백지연님인가? 그래, 맞아. 부잣집 사모님이니까 그럴 가능성이 크겠구나. 봉희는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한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정신줄을 부여잡고, 글쎄요. 저도 세탁소에서 손님에게 받은 거라 생각이 잘 나질 않네요. 왜요? 무슨 일 있으세요? 백지연은 앞으로 또 AA로 시작되는 5만 원권을 받게 되면 나에게 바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다. 그러면 나중에 사례도 해드리겠다. 이렇게만 말을 하고 황급히 가버릴 것입니다. 봉희는 놀라서 집으로 뛰어들어와 침대 밑에 돈을 봅니다. 맙소사, 모두 다 AA로 시작이 되는 거잖아. 뭐야, 앞으로 이 돈 못 쓰는 거야? 돈 쓸 일 아직 많은데. 하지만 백지연은 봉희가 돈을 갖고 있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된다 할지라도 경찰에 신고는 못 하잖아요. 세금이 100억보다 많기 때문에, 배보다 배꼽이 더 크기 때문에 신고는 못 하는 거죠. 그러니 나중에 봉희가 돈을 갖고 있다는 걸 알게 되면 백지연이 봉희를 찾아와서 50억씩 나누어 갖자고 은밀히 거래를 제시할 것 같은데요. 하지만 봉희 집에는 청렴결백한 경찰관 무림이가 있잖아요. 무림이는 모든 걸 원칙대로 처리를 하겠죠. 그러면 백지연은 세금이 원금보다 많으니까 돈을 완전히 포기를 해버릴 것입니다. 그런데 돈을 캐온 할아버지 할머니 봉희는 법대로 하면 절도죄에 해당이 되어 징역살이를 할 처지가 되어버리는 거죠. 하지만 착한 세탁소 가족들이 처벌을 받도록 작가가 내버려두지는 않을 거예요. 그나저나 세탁소 가족들이 감옥에 안 가는 방법이 있어요. 남아있는 돈을 몽땅 다 챙겨서 경찰서에 신고를 하면 되잖아요. 산에서 버섯을 따다가 주었다고 신고를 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처벌을 안 받는 거죠. 아니, 오히려 보상금을 받게 될 거려. 주운 돈을 경찰서에 갖다 주며 신고를 하면 법적으로 5 내지 20%의 보상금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나저나 오늘 태웅이가 너무 멋졌어요. 아니 가만히 있는 태웅이에게 와서 돌을 던진 지승돈을 그대로 두면 안 되죠. 아무리 아빠라 해도 혼을 내줘야죠. 나 돈 있어요. 건물도 있어요. 내가 그 여자랑 둘이 짜고 당신 돈을 노리고 뭐라도 할까봐 이러는 거예요? 그냥 모른 척하고 살지. 왜 나에게 칼을 푹 찔러대? 한번 버렸으면 됐지. 당신이랑 얽히는 관계 절대 사절이야. 난 당신이라는 사람하고 시작하고 싶지도 않아. 이 여자에게도 관심 없어. 전화번호 받은 건 당신이니까 당신이 전화를 하든지 말든지 맘대로 해. 어휴, 속이 다 시원했어요. 지승돈은 강주에게 앞으로 달라지는 건 없어 이랬지만 자신도 모르게 틈만 나면 태웅이가 생각이 날 것이고 자꾸만 보고 싶고 눈에 밟히고 그렇게 될 것입니다. 피는 진하거든요. 자신도 모르게 땡기는 게 핏줄이죠. 그러니 승돈은 차 속에 몰래 숨어서 태웅이 일하는 것을 지켜보기도 하고 급기야 일하는 것 사진이나 영상을 몰래 찍어서 혼자 들여다보며 보고 싶을 때마다 틈틈이 들여다보겠죠. 그러니 결국은 지승돈이 먼저 태웅을 찾아와서 전에 상처를 주었던 행동에 대해 깊이 사과를 하고 사이좋은 부자관계로 발전을 하게 된다고 그렇게 예측을 합니다. 한편 차림이의 공주병이 하늘을 찌르네요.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나에게 녹즙을 주는 사람이 누구냐고 남자 직원들에게 거만하게 공주님처럼 물어보더니 태웅이와 마주치니까 완전 얼굴을 쌩까잖아요. 태웅이가 변변한 직장이 없으니까 좋아하면서도 남들 앞에서 내 남친이라고 떳떳이 내세우지를 않는 거죠. 그런 차림을 역시 자존심이 강한 태웅은 내쳐버립니다. 차림이 너 앞으로 다시는 옥상에 올라오지 마. 어휴, 속이 다 시원하네요. 한편 이제 차림이는 직장에서 동생 다리미와 자주 마주치게 되겠네요. 눈이 안 보인다고 사람 구실 못할 거라고 생각했던 다리미가 떡하니 회장 비서로 취직을 하게 되면 차림이가 기절을 하겠네요. 상무 백으로 들어왔다는 것을 알게 되면 그럼 그렇지, 지가 무슨 비서 될 실력이나 돼? 이렇게 무시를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아니 그런데 상무님을 도대체 어떻게 구워 삶은 거야? 기집애 운도 더럽게 좋네 이러면서 친동생인데도 불구하고 무지무지 질투를 하고 직장 내에서도 다리미에게 찬바람이 쌩쌩 불도록 차갑게 대할 것 같습니다.